산속에 바위에 앉아가지고 좀 쉬는 타임 엄마 먼저 드세요. 꿀맛이죠? <laughs>
어,
음. 아, 그래도 오늘은 어머님하고 좀, 어, 좀 늦게 출발해서 그래도 이제 밭자리 위주로 돌았는데 어땠어요 오늘은?
오늘은 그래도 괜찮았어.
뭐 무늬종이랑 만나서?
음, 단엽도 만,
엄마, 엄마가 그래도 뭐
단엽도 만나고.
단엽은 엄마가 캤잖아요. <laughs> 아, 이제 엄마도 난초를 좀 보시네. 아휴, 앞으로 한 군데를 더 어, 다녀와 볼 생각입니다. 거기는 삼반중투가 나왔던 데인데 그쪽을, 아, 단엽 삼반하고 삼반중투가 나왔던 데인데, 아, 생강근이 한 삼 년 정도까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을 한번 다시 탐란을 해보고, 아, 이제 날이 너무 덥기 때문에 거기만 탐란하고. 엄마 괜찮아요?
괜찮아. 목선풍기 있어서.
어, 한 군데만 더 탐란하고 가서 또 좋은 개체 있으면은 영상, 다음 개체 있으면 영상 한번 담고요. 아, 이제 중간 이제 마지막으로 거기만 탐란하고, 아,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쪽으로 가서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여기도 이렇게 난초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근데 요거는 산반성이 아주 여기 자리들이 어, 호도 저 위에서 호를 했기 때문에 어, 저희 어머님이 이제 잘 계시네요. 잘 계시고 산반성 이분 많네요. 맞아요, 많아요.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무늬가 나와주면 어, 단엽 중투를 기대를 해봅니다. 어, 이쪽은 예, 단엽성 변들이 좀 나오고요. 단엽 중투 기대하면 저희 어머님이 이제 잘 계시네, 난초를. 제가 조금 좀 알려드렸더니 무늬 보기는 좀 어려워하세요. 저희 어머님은 무늬 보기를 좀 어려워하시는데 시력이 안 좋아서 그러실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난초는 어, 환엽변이나 입변 개체들은 잘 보십니다. 그리고 이쪽이 흙들이 황토흙이라, 음, 황토흙 같은 경우는 뿌리가 어, 이제 습 조절이 잘 되기 때문에, 아, 지금 어머님이 긁다가 이거 단엽인데, 아, 단엽을 끊어 먹으셨네.
이거 단엽, <laughs> 이거 단엽 어딨어? 어, 단엽 어딨어, 이거? 아, 이 모양 봐서는 단엽인데, 이거? 딱 보, 볼게요. 아, 이거 단엽이네. 다, 단엽 종이네요. 아, <laughs> 진짜 어머니 좋은 거 하시고 <laughs> 긁다가 이거를 어디 있는지 알아야죠, 이거. 아, 이 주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요거 보고 단엽, 단엽 같다고 했는데 요거는 단엽 같아요. 예. 이거는 모양, 아, 육질이 상당합니다. 이건 단엽이네요. 아, 이제 잎만 봐도 어느 정도 이제 판단은 되긴, 될 수 있긴 한데, 어, 단엽보다는 여기서 떨어졌나? 아, 이거 같네요. 여기 이제 긁으시면서 이쪽에 떨어진 것 같은데요. 이거는 닭발 뿌릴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아, 이쪽에서 빠진 것 같아요. 제 어머니 아까 여기서 계신 것 같은데, 아, 요거는, 요거는 제가 볼 때는 닭발 뿌리입니다. 이거. 마무리가 상당히 좋아요. 아이, 여기서 떨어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무늬가 이제 저 위에서 호도 나왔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그 중투만 나와주면은, 호, 호, 호만 나와주면은, 예, 단엽 중투 기대해 봅니다. 아, 이 변 상당히 좋은데요. 자, 이쪽을 좀 더 탐란을 하고요. 좋은 개체 나오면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변이 황토흙이고요. 제가 한 삼 년 전부터 찾아서 다니는 자리인데 단엽을 그렇게 기다렸는데 아까 그 개체를 한번 채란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요것도 단엽 같으네요. 자, 이게 보겠습니다. 여기 세 배 정도 확대를 했고요. 마무리 입장 두 장. 우선 육질이 상당하게 좋습니다. 여기에 이제 닭발 뿌리가 아니더라도 한번 채란해야 될 종자네요. 우선은 채란해 보면 뿌리 자체는 닭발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 난초들이 아주 좋아요. 엽성, 엽성들도 좋고, 그 다음에 엽육, 그 다음에 어, 그 두께, 엽 두께도 그렇고요. 어, 아까 저희 어머님이 채란한 거 보니까 음, 뿌리 자체도 어, 닭발의 가능성이 좀 많기 때문에, 아, 여기는 하루 종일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좀 제가 한번 보게 되면 세심하게 보는 편이라, 아, 이런 데서 무늬를 찾아야 되니까. 요것도 엽은 상당히 좋네요. 근데 여기 작은 거 여기 참 볼까요? 뭐 반성을 좀 띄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제가 예전부터 여기서 단엽중투를 캔다고 제가 하긴 했는데, 아, 올해는 안 나오더라도 올해 안 나온다면 내년에 또 혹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서는 아주 시꺼먼 난초를 찾아야 돼요. 그, 그래야 호줄이라도 저 위에 그런 난초들이 시꺼멓기 때문에 그런 데서 호를 찾아서 시꺼먼 난초를 찾아가지고 아, 좀 호가 들어있는지, 단엽성 변에 호가 들어있는지 확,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그래도 좀 더 탐란을 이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하나 나와줍니다. 예, 물건 하나 나왔습니다. 아, 제 느낌에는요, 어, 장단엽에, 어, 장단엽성의 두화변입니다. 네, 이제 삼반이 걸려 있어요. 반성호가. 지금 길이는 사이즈가 요 사이즈인데요. 사이즈가 한 십육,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일엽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엽도 이렇게 백으로 길지만 이렇게 오가 있어요. 살짝. 이게 지금 삼반성이 다 깔려 있습니다, 이건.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완전 무광에 어, 잔나사지가 싹 깔려 있고요. 그리고 이쪽 입에도 아, 육질이 상당히 단단해요. 아, 아주 좋습니다, 이거. 장단엽변으로 아주 좋습니다. 목대도 좋고. 아, 요 개체는 아, 신화를 받아보면은 아, 호, 호로 나올 것 같은 딱 그 저 위에 있는 난초, 시꺼먼 난초하고 아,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요 개체는 아, 다음 신화는 더 짧고 넓고 아주 좋은 개체로 갈 것 같습니다. 삼반이 싹 깔려 있는 개체예요. 노광질에 이렇게 아주 좋네요. 무늬종보다 요게 오히려 더 오늘, 오늘 무늬가 확실한 개체보다, 오늘 호 개체 두 개를 했는데 무늬가 확실한 개체보다 요게 오늘 제일 장원인 것 같네요. 좀 더 탐란해보면 더 좋은 개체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와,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개체 나오면 또 탐란해봐서 영상에 담을 만한 개체 나오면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대박 산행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무늬 정도 두 개 정도 했고, 어, 어머님이 본 그 환엽변도 어, 환엽변이랑 입변 개체가 닭발뿌리에 어, 조금 가능성이 있고, 단엽변처럼 엽육이 상당히 후육질이고 모양 처세가 단엽으로 갈 수 있는, 예, 그런 개체들이고, 요 개체도 마찬가지고요. 음, 좀 더 탐란을 해보긴 하는데 더 좋은 개체는 안 나올 것 같네요. 우선 더 좋은 개체가 나오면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오늘은 대박산행 하네요. 네, 감사합니다.